새콤달콤하게 익어가는 가을. 비밀스레 숨겨진 가을의 산자락에는 일상에서 만날 수 없는 풍성함이 연그러가는데요. 그 감칠맛을 탐험하러 울진으로 떠나봅니다. 울진은 예로부터 산수가 수려하고 풍광이 아름답기로 이름난 고장으로 손꼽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시사철 그 모습을 달리하며 아름다움을 뽐내는 곳이 바로 불영사 계곡입니다. 절경 중에 절경으로 이름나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 불영사 계곡. 이곳에서 절정을 향하는 가을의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네, 이곳 불영사 계곡은요, 이 불영사로 가기 전 십오 킬로미터를 쭉 이어온 트레킹 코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기암절벽과 하천의 물소리, 이런 절경을 뽐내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을요, 이른바 한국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는데요. 봄철에는 봄, <laughs> 봄 가을철에는 데이트 코스로, 그리고 여름철에는 피서지로, 그리고 겨울에는 설경이 그렇게 예쁘다고 합니다. 그냥 딱 봐도 단풍이 무르익은 이 계절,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지 않나요? 예쁘다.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는 물소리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힘이 넘치는지, 불영사 계곡을 왜 한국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단연 돋보이는 비경 덕분에 많은 관광객들로 북적이는 곳이 불영사 계곡인데요. 저도 이 좋은 경치를 보기 위해 선유정을 찾았습니다.
와, 경치 좋다. 여기가 바로 선유정인데요. 이렇게 삼십육 번 국도를 쭉 따라서 올라오다 보면 정자 두 개를 만날 수가 있거든요. 불영정과 선유정. 여-, 이 정자들은요, 이 넓은 불영계곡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어서 이 굽이쳐 흐르는 하천, 그리고 산의 S라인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이 뒤로 보시기에도 지금 알록달록 산들이 막 색동옷을 갈아입기 시작했는데요. 아마 지금 보고 계실 때쯤이면 여기는 단풍이 절정을 이뤄서 더 장관을 이루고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시면 직접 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지금도 이렇게 이쁜데.
선유정에서 불영계곡을 내려다봤는데요. 비경 중의 비경으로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와, 단풍 곱다. 나무마다 가을이 내려앉았구나. 와,
황금빛 부채 모양의 은행잎으로 아름답게 빚어내는 가을 풍경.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운 진풍경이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아찔해 보이는 험한 절벽과 그 속에 숨은 가을 계곡의 속살에 제 마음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와, 바람결에 나무들이 춤을 춘다, 춤을 춰. 자, 여기는 배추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배추밭입니다. 이 배추밭이 뒤에 있는 절과 안 어울릴 듯 하지만 굉장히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 있죠. 여기 있는 배추밭이요, 안에 있는 스님들이 공양하실 음식을 직접 재배하는 그런 밭이라고 해요. 안에서 기도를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직접 재배하는 것 또한 마음을 수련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신대요.
흙을 손에 묻히며 살아가는 게 사람 본연의 모습이기에 자연을 가꾸는 일은 마음을 정화시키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단풍이 손짓하는 대로 부지런히 쫓아왔더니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불영사인데요. 이 불영사는 신라시대 진덕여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한 절입니다. 이 창건 설화가 있는데요. 이 절이 있는 이 산, 이 산이 인도의 천축산을 닮았다고 해서 산 이름을 천축산으로 하고 연못에 아홉 마리의 용을 주문으로 쫓아낸 뒤에 이곳에 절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니 저쪽 편에 있는 부처바위의 그림자가 이 연못에 드리워서 말 그대로 그림자 영자를 써서 불영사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 영험한 연못이 바로 이거래요. 천축산 부처가 비친다 해서 이름 붙여진 불영지. 사람들은 연못 위로 비치는 자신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이곳을 찾아오는 많은 이들은 청명한 기운에 마음을 씻고 시원한 물로 목도 축이고 갑니다. 이곳은 보물제 천이백일 호로 지정된 대웅보전인데요. 대웅보전은 불영사의 중심법당으로 조선 중기 이후의 기풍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제백삼십오 호인 삼 층 석탑은 높이 삼 점 이오 미터로 아담하지만 전체적으로 보기 좋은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요. 기단의 조각 수법과 지붕돌의 모습 등에서 고려시대 초기의 작품으로 짐작된다고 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요, 이 불령사의 중심 법당인 대웅전인데요. 이 대웅전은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대웅전이 유명한 이유는요, 이 안에 있는 탱화가 유명하기 때문인데요. 이 탱화가 조선 영조 십일 년 때 그려진 것으로 이 석가모니 부처가 영산에서 설법을 하는 그 그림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 탱화가 유명함으로써 이 안에 그 불령이 강해서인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요.
조선시대 영조 십일 년에 그려졌다는 이 탱화는 대웅보전과 함께 보물 천이백칠십이 호로 지정돼 있는데요. 십팔 세기 초 조선 불화를 연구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색조가 적색과 녹색을 이루어 우아하고 맛깔스러운 분위기가 나는데요. 이백 년을 훌쩍 넘는 시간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깔끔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것이 놀랍기만 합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합장하는 사람들. 잠시도 조용할 겨를 없는 삶 속에서 때때로 마음이 긁혀 아픔을 느낄 때면 세상 만사를 잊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드는데요. 사람들은 이곳에서 잠시나마 마음의 평화를 누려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람들과 함께 두 손을 모아 합장을 했는데요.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마음은 아마 이곳에 모인 사람들 모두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
여기 대웅전에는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다른 사찰들이랑은 다르게 계단을 중심으로 양옆에 이렇게 돌거북이 한 쌍이 대웅전을 짊어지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곳이요, 화산이어서 화의 기운이 강한 나머지 이 수의 신을 뜻하는 거북이 한 쌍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해요. 신기하죠?
화산지대였던 불영사이기에 강한 화기를 억누르기 위해 수신을 상징하는 거북이를 놓았다니, 이 속에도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삶의 멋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보물 제칠백삼십 호로 지정된 응진전은 불영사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아담한 모습으로 자리 잡은 응진전은 조선 중기의 건축 양식으로 소박한 아름다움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불영사는 절 자체 모습도 아름답기 그지없지만 법영루와 그 아래 연못이 아름다움을 더해주는데요. 불영지 위로 피어오른 연꽃들이 고즈넉한 절의 운치를 한층 돋보이게 해줬습니다. 불영사의 아름다운 가을 운치를 놓칠세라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적지 않았는데요. 시시각각 변하는 세계 향연을 카메라에 담아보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 불영사는요, 그 보통 그 산 위에서 찍어보면 그 굉장히 그 둥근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전체 분위기가. 그래서 굉장히 뭔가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예. 뭔가 이제 안아주는 그런 어머님 같은 느낌이 들죠. 예. 그 딴 데는 굉장히 가보면은 산세가 험하고요. 그런 데보다도 여기는 뭔가 좀 차분하고, 예, 스님들도 굉장히, 예, 친절하십니다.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
가을바람 머물다 간 들판에. 여러분, 아까 그 불영지에 비친다는 부처님의 그림자를 만드는 부처바위가 저기 끝에 저기 보이세요? 산 사이로 마치 기도하는 부처님의 모습인 저 바위가 저기 있거든요. 저 부처 바위의 그림자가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연못에 비치는 거. 엄청 멀리 있는데 그 그림자가 여기 비친다는 게 와, 진짜 신기해요. 저기 똑같이 있어요. 연못 위로 쏟아지는 따뜻한 햇살이 이곳에 좀 더 머무르고 싶은 아쉬움을 남게 합니다. 깊어가는 가을을 보며 제 마음도 더욱 성숙해지기를 바라봅니다. 불영사의 화해 기운 때문이었는지 이곳 불영사도 회오리 같았던 우리나라의 역사와 함께 불에 타 없어지기도 하고 재건하고 보수하는 작업을 수차례 반복해왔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불영사는요, 앞으로 잘 지켜서 우리 후대의 사람들이 이 모습 그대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단풍과 함께요, 울진의 자연을 만끽하는 여행 함께 하셨는데요. 단풍이 언젠가 지는 것처럼 오늘의 여행의 기억도 언젠가 잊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심코 찍어놓은 사진 한 장이요, 오늘의 기억을 새록새록 떠올리게 한다는 거 다들 아시죠? 여러분도요, 울진에 오셔서 아름다운 추억 한 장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울진군은 십일월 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울진군 모든 가구와 거처를 대상으로 이천십사 년 가구주택 기초조사를 실시합니다. 가구주택 기초조사는 조사원이 직접 가가호호를 방문해 면접조사로 이루어지며 조사 항목은 주소, 가구주 성명, 거처 종류 등 총 아홉 개 항목입니다. 이천십사 년 가구주택 기초조사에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울진군은 오는 십이월 일일까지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를 열람하고 이의신청을 받습니다. 토지 소유자 및 이해관계인은 결정 공시된 개별 공시지가를 확인하신 후 이의가 있을 경우 의견 제출서를 작성해 제출하시면 됩니다.
울진군은 산불 방지를 위한 종합대책의 일환으로 십일월 십오일부터 오는 십이월 말까지 가을철 산불 방지 대책 기간을 운영합니다. 총 백육십팔 명의 산불 감시원 및 전문 진화대원을 선발하고 입산 통제구역 지정과 산불 조심 홍보물을 설치하는 등 대책 마련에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에 울진군민 여러분께서도 가을철 산불 방지에 적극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군은 십일월 말까지 대게와 연어 포획 금지 기간을 운영합니다. 수산자원 보호와 어업질서 확립을 위해 어업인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랍니다. 울진군은 국민들의 건강지킴이가 되기 위해 매주 찾아가는 건강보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리적 여건이나 신체적인 어려움으로 의료기관 방문에 불편을 겪고 계셨던 분들은 방문 날짜와 장소를 확인하셔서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보건소 방문보건팀 칠팔구 오공사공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십일월 십육일 휴일 당번약국을 안내합니다. 당번약국은 충효약국, 고려약국, 성신약국, 제일약국, 소망약국이 운영되니 확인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보건소 예방의학팀 칠백팔십구 오천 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